지난달 열린 천안 흥타령춤축제, 백이십삼만 명이 운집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삼거리공원에서 매년 열리던 축제는 올해를 끝으로 장소를 바꾸게 됩니다. 공원은 이천이십일 년 완공을 목표로 오는 십이월 리모델링 공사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천안시는 시청 옆에 조성 중인 체육공원 부지를 새로운 축제장으로 정했습니다.
시민들의 접근성이 좀 가까이 있어서 예, 많이 주민들 거주하는 지역에 위치하고 또 종합운동장의 주차장이나 이런 걸 활용할 수 있어서 이쪽으로 검토하게 됐습니다.
십삼만 제곱미터 규모 체육공원에 축제 기간 동안 주무대를 만들고 주변으로 홍보부스 등을 배치한다는 계획입니다. 별도의 무대와 부대시설은 시청 부지를 활용할 예정입니다. 시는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이 마무리되더라도 공원은 생태 휴식 공간으로 유지하고 축제장으로는 활용하지 않는다는 방침입니다.
매년 흥타령 축제는 이 장소에서 해야만 되고요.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면적이 없어서 저희들이 하여튼 매년 축제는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옆 체육공원에는 축구장과 배드민턴장, 잔디광장과 산책로 등이 조성되고 내년 이월 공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장동원입니다.